못 쓴다는 개념이 자기가 어디까지 못 썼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부터 출발한 거죠. <laughs> 네, 그러니까 글쓰기는 노동요 같은 거예요. 농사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농사를 할 때 처음에 당연히 헤맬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이마무라 슈헤이 같은 일본의 거장 영화 감독은 그 자신의 영화학과 학생들이 영화학과 교수가 돼서 부임해서 부임된 이후 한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학생들에게 영화 공부를 안 가르치고 그 농활만 다녔대요. 그 한 1년 정도 지나서 한 학생이, 제가 그의 이제 자서전에서 본 적이 있는데, 이마무라 슈헤이 자서전 같은 이야기 필모그래피 책에서 봤는데, 한 학생이 질문을 하더래요. 1년 정도 있다가. 그러니까 선생님, 왜 우리에게 영화는 이렇게 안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언제까지 농활만 시킬 겁니까? 그러니까 그 농부는 그 땅을 갈면서도 하늘에 닿을 수 있다 라는 말을 했대요. 저는 그 말에 다 포함됐다는 말을 하거든요. 실제 농부는 땅을 갈면서도 하늘에 다 있죠. 그런 것처럼 이 글쓰기라는 것 자체가 마치 농사를 처음 지었을 때 땅을 알아야 되고 것 같지만, 사실은 그 땅을 잘 갈려면 기후도 알아야 되고 기상도 알아야 되고 하늘도 알아야 되고 하듯이 결국 그 삶, 우리 우주 속에서 삶이 어떻게 있는지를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예뻐지고 하는 문제에 대한 기교적인 측면도 있지만 그 우리 자기가 생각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보는 과정 속에 있어요. 그래, 때로는 그런 생각들이 오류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어떤 작가는 그 절박한 오류마저도 사랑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삶이라서 참 다행이다. 문학을 할 때. 문학은 삶의 뒷면에 있거나 후면에 있거나 삶에 숨겨져 있지 절대 삶보다 앞서 있지 않습니다. 글쓰기 또한 마찬가지죠. 또한 문학은 이상일 수 있지만 글쓰기는 현실이에요. 현재를 우리가 쓰고 있냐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뭐 누구나 시도할 수 있고 누구나 글을 쓸 수 있고 누구나 좋은 작품을 쓸 수 있는 거죠. 다만 마치 많은 사람들이 귀촌을 하고 귀농을 해서 실패를 하듯이 어떤 빠른 결과를 얻으려고 하다 보면 농사에 실패를 하듯이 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. 그래서 저는 뭐 사실 개인적으로 타고난 무슨 그 기질, 뭐 감각 이런 분들이 계시지만 사실은 그런 사람들만 문학을 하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문학은 인간이 해볼 수 있는, 글쓰기는 언어적인 거기 때문에 가장 우리 안에 있는 감각 중에 우리 인간의 가장 가까운 감각은 언어 감각이거든요. 그건 글쓰기죠.